안녕, 오늘은 행운의 종이학을 접어볼 거예요. 이것은 다이소의 제품입니다. 자, 일단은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주세요. 저는 요색 닫아주고 접기를 시작해볼게요. 일단 요렇게 한번 반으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고 다음에 또 반대로 이렇게 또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었으면은 이 모양을 이렇게 잡은 후로 슉 해주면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이 모양을 어렵게 하시는, 좀 빠르게 하실 분들은 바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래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를 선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. 자, 빨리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넣어도 돼요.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또 똑같이 이렇게 벌려서 여기를 넣어줍니다. 여기도 똑같이 해줍니다. 하고 내려줘요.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돌려서 또 얘를 열어줍니다. 이것도 여기를 또 열어주고 이거를 여기를 잡고 요렇게 할 거예요. 이 사이까지 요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접을 거예요. 그리고 여기로도 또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편으로 돌려서 또 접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펼쳐서 여기 이 부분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게 날개가 될 부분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누를게요. 슉 하시 요렇게 되게 해줘요. 그리고 반대편도 여기를 눌러서 요렇게 하고 얘를 여기 사이 또 이렇게 해가지고 벌리고 이 뒷면도 이렇게 벌려서 여기를 쭉 펼쳐주면 이렇게 돼요. 근데 마지막 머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학이 완성됐습니다. 짜잔.